복지 제도가 확대될수록 사회는 더 따뜻해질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경제학자들이 오래전부터 경고해온 사실이 있습니다. 복지의 비용은 결국 미래 세대가 떠안는다. 눈에 보이지 않게 젊은 세대가 지는 짐은 시간이 갈수록 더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복지가 확대되면 가장 먼저 증가하는 것은 정부 지출입니다. 특히 고령화가 빠른 나라일수록 이 지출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시작합니다. 정치인들은 표를 얻기 위해 더 많은 복지를 약속합니다. 하지만 그 약속의 비용은 미래에 태어날 누군가가 부담해야 합니다. 문제는 그 미래의 누군가가 바로 지금의 젊은 세대라는 점입니다. 고령층은 이미 혜택을 누리고 있지만 젊은 세대는 그 비용을 감당할 능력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복지 지출이 늘어날수록 부담이 증가하는 구조는 경제학적으로 매우 단순하지만 현실에서는 그 충격이 세대별로 극단적으로 다르게 나타납니다. 정부는 복지를 확대하기 위해 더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세수는 쉽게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젊은 근로계층에게 세금 부담이 집중됩니다. 재정은 거대한 기계처럼 돌아갑니다. 지출이 증가하면 반드시 누군가가 그 기계를 돌려야 합니다. 지금은 젊은 세대가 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고령층은 혜택을 받고 젊은 층은 부담을 지는 구조가 고착화되기 시작하면 경제 전체가 세대 간 불균형이라는 문제에 빠집니다. 복지가 계속 확대될수록 젊은 세대가 경제적 사다리를 오르는 속도는 점점 느려지고 미래의 안정성은 더욱 불확실해집니다. 이제 문제는 분명해졌습니다. 복지가 늘어날수록 더 큰 짐은 젊은 세대에게 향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경제학적 원리가 만들어낸 구조적 현실입니다. 복지를 유지하려면 막대한 지출이 필요합니다. 특히 의료, 연금, 장기요양 같은 의무 지출은 한번 늘어나면 되돌리기 거의 불가능합니다. 정부 예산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늘어나는 분야는 바로 연금과 의료입니다. 이 지출의 증가폭은 젊은 세대가 감당해야 하는 세금을 밀어올립니다. 연금 제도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지금 일하는 세대가 현재의 노년층을 부양하는 구조. 노년층이 늘면 젊은 층이 감당해야 하는 부담도 늘어납니다. 출생률이 낮아질수록 미래의 세금을 낼 젊은 근로 인구는 줄어듭니다. 부담은 자연스럽게 남아있는 청년층에게 집중됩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를 부양비 부담이라 부릅니다. 부양해야 할 사람은 많아지는데 부양하는 사람은 점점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복지정책이 늘어날수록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세금 인상입니다. 특히 근로세와 사회보험료는 늘어나기 쉽습니다. 근로세와 사회보험료는 바로 지금 일하는 세대에게만 부과됩니다. 즉 복지 확대는 현재 청년층의 직접적인 지출 증가로 이어집니다. 정부는 직접적인 증세를 피하기 위해 보험료 부담금, 기여금 등 보이지 않는 세금을 늘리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체감하기 어렵지만 청년층 부담은 더 커집니다. 결과적으로 청년층 월급은 계산서에 적히지 않는 수많은 복지 비용 때문에 실제로 체감 가능한 소득이 줄어들게 됩니다. 청년층은 세금뿐 아니라 국가부채까지 떠안아야 합니다. 오늘의 복지 확대는 미래의 젊은 세대에게 빚으로 남습니다. 복지 지출을 위해 정부는 빚을 냅니다.
하지만 그 빚의 상환자는 미래 세대입니다. 한번 늘어난 복지는 줄이기 어렵기 때문에 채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집니다. 예산의 상당 부분이 복지에 묶이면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 일자리, 기술 투자 같은 성장 분야는 줄어듭니다. 이것은 청년층에게 치명적인 구조입니다. 성장이 약해지면 소득 상승 기회도 줄어들고 복지 부담은 더 무겁게 느껴집니다. 복지 확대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비용이 세대 간 균형을 잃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구조가 유지되면 청년층의 기회는 줄어듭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복지 확대가 오히려 젊은 세대의 부담 증가로 이어집니다. 이제부터는 그 구조가 어떻게 고착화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복지 지출을 줄이는 정책은 어떤 정부에게도 정치적으로 위험한 선택입니다. 표를 잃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고령층의 투표 비중은 꾸준히 증가해 왔습니다. 이들의 요구를 반영하지 않는 정당은 선거에서 큰 불리함을 안게 됩니다. 정치인들이 복지 확대를 선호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즉각적인 만족을 주고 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정책은 장기적으로 젊은 세대에게 큰 부담을 남깁니다. 단기적 인기와 장기적 비용의 충돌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단기적 성과만을 강조하고 장기적 비용 구조는 뒤로 미룹니다. 이 미뤄진 비용은 대부분 청년층에게 전달됩니다. 기존 복지 제도는 이미 구조적으로 불안정합니다. 그러나 한번 정착된 제도를 다시 손보는 것은 엄청난 사회적 갈등을 부릅니다. 복지를 줄이려는 시도는 항상 강한 반발을 불러옵니다. 특히 이미 혜택을 받고 있는 세대일수록 기득권을 지키려는 움직임이 커집니다. 이로 인해 세대 간 갈등이 심화되며 정책 조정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정치적 부담을 피하기 위해 정부는 지출을 줄이기보다 계속해서 복지를 확대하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경제적으로 가장 위험한 구조입니다. 지출은 늘고 출생률은 줄고 부담을 나눌 인구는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지출이 줄지 않으면 결국 청년층이 서 있는 미래의 기반 자체가 흔들립니다. 또한 복지 예산의 일부는 비효율적 구조 때문에 낭비됩니다. 이 비효율의 비용 역시 청년층에게 전가됩니다. 복지 행정은 종종 지나치게 복잡합니다. 운영 비용이 커질수록 젊은 세대의 부담도 함께 늘어납니다. 특히 연금 제도는 초기 설계 당시와 현실의 인구 구조가 극단적으로 달라진 상태입니다. 제도는 그대로인데 부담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지금의 청년층은 초고령 사회 플러스 과거의 설계 플러스 미래 부담, 이 세 가지가 겹친 세대입니다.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청년층이 가장 힘든 이유는 경제 성장 속도가 느려진 시대에 가장 큰 부담을 떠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성장률이 낮아지면 젊은 세대가 누릴 수 있는 일자리와 기회는 줄어듭니다. 그럼에도 부담은 줄지 않습니다. 세금이 늘고 실질 소득이 낮아진 상황에서 높은 주거비까지 청년층을 압박합니다. 이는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청년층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불안감은 일상화됩니다. 이 불안은 소비를 줄이고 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줍니다. 결국 복지 부담이 커질수록 출생률은 더 낮아지고 세대 간 부담 구조는 더욱 악화됩니다. 이 악순환은 사회 전체에 세대 간 갈등을 강화시키고 정책의 합의를 더 어렵게 만듭니다. 정책 선택지가 복잡해질수록 젊은 세대의 목소리는 희미해지고 결국 구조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정치적 이유, 인구 구조, 경제 성장 둔화, 기득권의 저항이 겹치며 젊은 세대에게 부담을 넘기는 구조가 고착화됩니다. 그 결과 복지 비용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장 마지막에 서 있는 젊은 세대에게 모이게 됩니다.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합쳐지면서 복지 확대가 왜 젊은 세대에게 가장 큰 짐이 되는지 그 구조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복지가 확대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는 세금 증가입니다. 정부는 필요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근로세, 소비세, 보험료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세금 인상은 청년층의 실질 구매력을 감소시킵니다. 주거, 식비, 교통 같은 기본 지출이 늘어나면 저축과 투자 여력은 줄어들게 됩니다. 청년층의 소비 여력이 줄어들면 전체 경제의 내수 흐름도 약해집니다. 소비 감소는 경기를 더욱 둔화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성장이 둔화되면 기업의 투자도 줄어듭니다. 투자가 줄어들면 신규 일자리 창출 역시 감소하고 청년층의 기회는 더욱 희박해집니다. 높은 복지 지출은 잠재 성장률 자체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성장률이 낮으면 직업 선택의 폭과 소득 상승 경로가 좁아집니다. 보험료 인상은 특히 청년층에게 타격이 큽니다. 의무적으로 부담해야 하기 때문에 소득이 적을수록 체감 부담이 훨씬 커집니다. 복지 확대는 청년층 소득의 가처분 여력을 축소시킵니다. 가처분 소득이 줄어들면 결혼, 출산, 내 집 마련 같은 생애 주기 결정이 늦어집니다. 경제적 부담이 커질수록 청년층은 결혼과 출산을 미루게 됩니다. 이는 다시 출생률 하락을 부르고 세대부양 구조는 더 나빠집니다. 인구 구조가 역삼각형이 될수록 젊은 세대의 부담은 더 급격히 증가합니다. 제도의 지속 가능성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연금 지출이 집중되는 시기가 오면 정부는 새로운 재원을 마련해야 합니다. 재정 압박은 결국 세대를 가장 약한 고리부터 누르게 됩니다. 정부가 빚으로 복지를 유지하면 국가 부채는 빠르게 늘어납니다. 이 부채의 이자와 상환 비용은 미래의 청년 세대가 감당하게 됩니다. 재정 압박이 심해지면 정부는 적극적 재정 정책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는 인플레이션을 유발해 청년층의 실질 구매력을 다시 떨어뜨립니다. 물가 상승은 젊은 세대의 삶을 직접적으로 압박합니다. 임금 인상 속도보다 물가 상승 속도가 빠르면 실질 소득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높은 복지 지출은 미래 성장에 필요한 투자 재원을 잠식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국가 경쟁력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에 필요한 예산이 줄어들면 결국 청년층이 발딛고 성장할 기반이 약해집니다. 복지가 늘어날수록 청년층의 사다리는 더 높아지고 부담은 더 빨리 늘어납니다. 세금과 보험료 부담 속에서 높은 주거비까지 더해지면 청년층의 생활 여력은 사실상 바닥에 가까워집니다. 부담이 커지고 미래가 불안하면 청년층은 대출을 꺼리게 되고 경제 전체의 신용 흐름이 약화됩니다. 이 모든 현상은 청년층의 미래 기대치를 낮춥니다. 기대치가 낮아지면 경제의 장기적 활력도 떨어집니다. 청년층의 소득과 소비가 약해지면 국가 경제의 활력 자체가 줄어듭니다. 복지 확대의 비용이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노동시장의 활력이 감소하면 경제의 생산성도 함께 약화됩니다. 이는 다시 성장률 둔화로 이어집니다. 성장이 둔화되고 재정 부담이 늘어나는 상황은 정책 여력을 점점 축소시킵니다. 이로 인해 위기 대응 능력도 약화됩니다. 재정의 탄력성이 줄어들면 국가가 위기 상황에서 대응할 수 있는 여지가 줄어듭니다. 결국 그 피해는 청년층에게 더 크게 돌아옵니다. 결국 복지 확대는 단순히 세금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경제의 전반적 구조까지 바꾸어 청년층에게 장기적인 부담을 남깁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살펴본 구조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복지, 세금, 부채, 저출산, 저성장이 서로 얽혀 한번 만들어지면 쉽게 풀리지 않는 고리가 됩니다. 복지 개편은 언제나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되지만 현실에서는 엄청난 반발에 부딪힙니다. 이미 혜택을 받고 있는 집단의 저항이 매우 강하기 때문입니다. 복지는 권리로 인식되는 순간부터 축소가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한번 받은 혜택은 되돌려주기 어렵습니다. 문제는 부담을 지는 청년층의 정치적 영향력이 아직 충분히 크지 않다는 점입니다. 구조를 바꿀 힘이 약한 세대가 가장 큰 부담을 지고 있는 것입니다. 경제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제시하는 방향은 무조건적인 확대가 아닌 정밀하고 지속 가능한 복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복지를 나누는 방식은 재정 부담을 폭발적으로 키웁니다. 정말 도움이 필요한 계층에 집중하는 방식이 지속 가능성을 높입니다. 연금과 같은 핵심 제도는 현실의 인구 구조에 맞게 조정이 필요합니다. 이 조정이 늦어질수록 부담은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복지와 성장은 대립 관계가 아닙니다. 문제는 균형입니다. 미래 세대에 대한 투자가 줄어들면 복지는 오래 유지될 수 없습니다. 청년 일자리, 기술 투자, 교육 강화는 단기 성과는 작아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복지 부담을 줄이는 가장 강력한 해법입니다. 이 문제는 어느 한 세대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지금의 선택이 미래 세대의 삶을 결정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사회는 지속 가능한 복지로 가느냐, 미래의 부담 폭발로 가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지금은 잘 보이지 않지만 국가부채와 의무지출은 이미 미래 세대의 발 아래까지 차오르고 있습니다. 복지는 누군가에게는 보호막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무거운 짐이 됩니다. 이 균형이 무너지면 사회 전체가 흔들립니다. 이 문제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의 정책 선택이 십 년 뒤, 이십 년 뒤 청년들의 삶을 결정합니다. 청년층은 선택한 적 없는 구조 속에서 이미 가장 무거운 짐을 들고 미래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유지되는 가장 큰 이유는 문제의 핵심이 충분히 이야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복지는 늘 선으로만 설명되고 비용은 조용히 숨겨집니다. 그러나 경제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어떤 복지든 어떤 정책이든 그 비용은 반드시 누군가가 지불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누가 더 많이 가져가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들 것인가에 대한 고민입니다. 정확한 진단과 정직한 논의, 그리고 세대 간의 합의가 이루어진다면 이 구조는 바뀔 수 있습니다. 복지는 분명 사회를 지탱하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그러나 그 복지가 누군가의 미래를 갉아먹고 있다면 우리는 그 구조를 다시 바라봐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구조는 하나의 순환고리입니다. 복지가 늘고 세금이 오르고 부채가 늘고 청년의 삶은 더 팍팍해지고 출생률은 더 떨어지고 그 부담은 다시 젊은 세대에게 돌아옵니다. 젊은 세대가 고통받는 이유는 노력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시작부터 너무 많은 짐을 지고 출발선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복지는 분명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비용이 항상 미래를 살아갈 사람에게만 전가되는 구조라면 그 복지는 언젠가 사회를 지탱하는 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흔드는 위험이 됩니다. 여러분이 매달 내는 세금과 보험료는 지금 누구를 살리고 있고 또 누구의 미래를 깎아 먹고 있을까요? 이 질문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 복지는 선일 수도 있고 부담일 수도 있습니다. 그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금 시스템은 정말로 유지될 수 있는 구조인가 경제학적으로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